음,
제가 함께 할게요.
천천히 가.
한조. 한쪽 솔저.
부드러운 비처럼.
솔저 이쪽인 것 같아.
딜러 다 오른쪽 있다. 여기 다
어디 있냐? 너 거기 왜 있어?
여기 탱커랑
야, 솔저 한쪽으로 와.
탱커랑
겨우 이 정도가 아닐 텐데, 심하다 형제.
여기 위에 솔저 있잖아.
이쪽이에요.
어, 갔다. 뒤로 빠졌다. 아씨.
어 죽었냐?
친구야, 같이 가야지. 나 너의 화면을 잘
내가 여
계속 밀어내자.
모르겠다. 뭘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어?
새롭게 흐르는 물처럼.
나 솔저 보고 있었어. 옆, 옆 가게.
도망가던데.
예.
힐해주러 왔잖아, 내가.
예. 어?
같이 다녀야지, 같이.
야!
근데 프레야가 잘해서 그렇게 안 해도 돼.
私がついてる。私が守る。
살, 상대 그냥 탱커 조금씩만 긁어주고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느낌 좋죠? 시동 겁니다.
야, 힐 좀 줘.
もう大丈夫。
오른쪽 크게 돌아라, 오른쪽.
경계를 늦추지 마요. 누구 쓴맛 좀 볼 사람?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나왔어.
놈들이 로봇을 확보했어요.
바꾸자.
이거 힐 줘.
음...
<laughs>
브리기테 뻔했네.
야!
전진 배치 소실.
저 이런 적들이 밀고 있어요.
아, 포기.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로봇은 우리 차지예요. 大丈夫?
어우, 나 왜 이렇게 안 맞냐?
안녕, 아저씨.
어?
もう大丈夫.
보조 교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
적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좋았어요. 좀 나아지셨나요?
와, 그 호그를 살리지.
제가 불타고 있어요.
놈들이 보인다.
괜찮아요?
아, 아깝다. 쌈 싸먹혔네.
전진 배치 소실.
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
놈들이 바리케이드를 움직이고 있어.
잘 피하네.
저쪽이야.
어?
악당들이
もう大丈夫. 걱정 마세요. 木漏れ日のごとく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깨끗해졌죠?
목표물 발견. 귀찮으시는 분들 하나는 치웠.
다시 시작해보자고요.
내가 어차피 메인을 할 거면 맡아야겠다.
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요.
소전. 한조 빠지고 소전.
구역을 봉쇄하겠다.
빠른 결단을.
오케이, 둘 잡았다. 와, 씨, 크랙이다 이거. 그냥 가, 그냥 가. 아무도 없잖아. 그냥 가. 둘 잡았잖아.
뭐지? 술래잡기 실패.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뭐야? 뭐해?
전진 배치 활성화.
집결 아직 안 쓴 것 같아.
우리 뭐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한 놈도 놓치지 않. 목표를 추적한다.
남은 시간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저기 로봇을 손에 넣었다.
어, 깜짝이야.
목표를 포착했다.
질미! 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아이씨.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남은 시간 삼십 초.
뒤에서 떨어지나?
아, 오른쪽으로 쭉 붙어.
나 초월 있는데?
솔저 안 맞, 솔저 안 맞게. 방 안으로 들어가든지. 응. 여기 있어. 여기 계속 있어, 그냥. 퀸, 퀸, 오, 퀸 오면 빼고.
안 밀어도 되는데, 홍구야?
추가 시간.
오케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어, 이건 죽어야 돼, 이건 죽어야 돼.
아, 아, 미친. 너무 죽겠어,
놈들을 막으면 우리 승리다.
돌아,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야타 오른쪽 돌아. 방 안으로 들어가.
안 나와 가길래.
아니, 그래도 가.
내가 도와주겠어.
그래도 가. 지하철 위로 가.
위로 가라고?
아, 오잖아, 애들이. 죽어. 맞지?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됐지? 오케이.
오케이.
승리.
소전은 내 오도 때문에 두 번이나 죽었네.
그러네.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계속 이제 나 돈은 나한테 계속 죽었어. 얘 잘 끌더라.
에임이 안 좋던데 잘 끌어?